우리가 잘 아는 그 천국에, 지금은 천국에 계신 어, 한국대학생 선교회를 설립하신 씨씨씨 어, 김준곤 목사님, 고 김준곤 목사님 기억합니다. 육이오 전쟁 때 김 목사님은 사랑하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둘 다 잃었습니다. 공산당이 마을에 쳐들어와서 따발총을 갈길 때 아버지도 총에 맞아 죽고 아내도 자기 눈앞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또 김 목사님도 붙들려서 온갖 고초를 다 당했습니다. 근데 전세가 역전되었습니다. 국군이 마을을 수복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아버지와 그 아내를 죽인 그 왼수가 김 목사님 집으로 막 찾아 숨어 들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아버지를 죽인 그 왼수, 내 아내를 죽인 그 사람, 내 집에 숨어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 내 차례다. 큰 소리 지면 되고 나는 이제 힘도 있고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김 목사님은 그 원수를 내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집안에 잘 숨겨주셨어요. 먹을 것도 줬어요. 그 생명을 지켜줬어요. 목사님은 복수 대신에 사랑을 선택하셨어요. 다툰다는 것은요, 둘이 똑같다는 그런 표시, 표시죠. 복음이 아니라 율법에 사로잡혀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손을 한번 내밀어 보세요. 손. 맞잡아 보세요. 맞잡으면 기도의 손이 되고 또 화해의 손이 되고 사랑의 손이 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 우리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불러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제 흩어진 찢어진 우리의 관계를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참고 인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먼저 사랑받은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무엇보다 지킬 것 관계를 지키고 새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